<clears throat> 한 구절인데요. 사무엘상 23장 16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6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 그 오후에 좀 많이 오실 걸로 저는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제 생각보다 한 20% 더 오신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 역시 수준이 있습니다. 기다리고 사모했던 우리의 공동체를 위한 모임에 함께 참여하고 또 기도한 것처럼 한 3년 가까운 시간 동안에 예배만 드리고 때로는 예배도 비대면으로 드리다가 함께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모였는데요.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 감사하면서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clears throat> 인사를 하는데 제가 이게 미리 준비한 겁니다. 즉흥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어떤 인사를 하는가 하면 그냥 인사하지 말고 입에 발린 말도 하지 말고 센스 있게 옆에 계신 분에게 뭐라고 하는가 하면, 여러분이 볼 때 합당한 칭찬 두 가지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옆에 바라보면서 자, 짝을 지으세요. 앞뒤도 괜찮고 칭찬을 해야 됩니다. 칭찬을. <clears throat> 네. 아이고 참, 우리 찬양팀들도 우리 너무 잘 준비해가지고 드럼도 있고 청년도 있고 같이 하니까 너무 좋고, 함께 우리 세대가 다 모여서 하니까 너무 좋고, 또 칭찬하라니까 할 말이 없을 줄 알았는데 너무 편안하게 잘하시고, 말도 안 되는 칭찬을 또 하신 분이 있죠. 거의 거짓말에 가까운 칭찬 한 분도 있겠는데 하여튼 칭찬은 듣기에 좋습니다. 우리가 함께 소그룹으로 모일 수 있다는 거, 서로가 따뜻한 온기를 나누면서 함께 교제할 수 있다는 거 너무나 소중하고요. 저는 이런 주일 소그룹에 있는 날에는 10분 이하의 설교를 생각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리고 이제는 대면은 약화될 것이다. 기술력이 발전했고 모든 줌을 비롯한 SNS도 발전했기 때문에 이제는 대면의 시대가 지나갈 거다라고 여러 사람들이 예상을 했지만은 그 전망은 틀렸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고 우리가 주변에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얼굴을 보며 살아야 되고 대화를 하면서 관계를 맺으면서 살도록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아담을 만들었을 때 하와를 만든 이유도 그것이고 함께 교제하도록 만든 것도 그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끝나고 나면 각 장소에 흩어져서 다양한 모임을 가지겠는데요. 저는 그 모임이 우리 교회 예배와 소그룹이 본질이라고 항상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와 소그룹만 잘하면요, 사실은 다른 거 큰 문제가 없어요. 예배 잘 드리고 함께 서로 교제한다면 다 이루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소그룹을 제가 주창하고 여러분에게 강조를 하는 거는, 여러분 그 소그룹은 세상의 모임과 좀 달라야 됩니다. 세상의 모임과 다른 것은 뭔가 하면 우리의 교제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에 대한 기도 제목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그 교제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 공부만 열심히 해라 이런 거하고는 또 달라요. 우리가 펠로십을 나누고 기쁨과 슬픔을 나누더라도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 오늘 보십시오. 오늘 보면은 위기 가운데 도망다니는 다윗에게 수풀에서 다윗과 요나단이 만났어요. 근데 요나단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요나단이 어떻게 했는가 하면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다윗을 도왔습니다. 이게 교제의 본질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만나서 회포를 풀고 인간적인 이야기, 여러 이야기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교제의 본질이 뭔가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다음 구절에 보면은 그가 어떤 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했는가 여기 나오는데요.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17절에 보면은 첫째, 두려워하지 말라. 그 다음에 뭔가 하면은 사울의 시도는 실패할 것이다. 셋째는 뭔가 하면 너가 왕이 될 것이다. 자, 이 세 가지를 주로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두려워하면 안 된다. 지금 죽겠는데.
생명이 촌각의 위험에 놓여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요나단의 아버지가 누구죠? 사울 왕이 그를 공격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사울의 시도는 실패할 것이다. 그리고 다윗 너는 지금 막 쫓겨다니지만 왕이 될 것이다. 이 다 내용을 다 생략하면 지금 요나단이 무엇을 격려한 것입니까? 진리를 붙잡도록 한 거예요. 상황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쫓겨다니고 힘들고 먹고 살기 어렵고 도망다녀야 되고 내 신세가 왜 이렇게 됐나, 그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은 처지가 너무 형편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요나단은 그 상황을 알면서도 상황의 중심으로 위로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하는가 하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왜? 그 다음 내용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 않느냐. 주님이 너를 기름 부은 이유는 너를 왕으로 삼는다고 하지 않으셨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요나단이 하는 거예요. 다윗이 아니라. 그러면 이 말은 뭡니까? 신앙 격려를 했다는 거예요. 믿음의 시선을 가지도록 요나단이 다윗을 격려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야 될 교제는요, 여러분 여기는 동홍교회에서 수십 년, 50년, 60년 만나 뵌 분들도 있죠. 우리가 너무 친하죠. 흉도 알고 허물도 알고 좋은 점도 알고 장단점 다 알죠. 그 끈끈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신앙교제가 아니에요. 그 끈끈함은 도움은 되지만은 다윗과 요나단이 했던 교제는 그 수준을 넘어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들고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슬픔을 당한 사람을 위로하는 거예요. 뭘로 위로하는 거면 신앙으로 위로하는 거예요. 어줍잖은 아침에 말했던 몇 가지 이야기들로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뭐 잠을 자라, 휴가를 가라, 쉼을 해라, 독서를 해라, 운동을 해라, 다 좋은 거지만, 그러나 우리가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모여서 할 일은 뭔가 하면 뭐 같이 노래도 부르고 같이 교제도 하고 음식도 먹고 간식도 나누고 다 하지만은, 그러나 그 중심에 뭐가 있었는가 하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붙들게 하는 그 무엇이 있어야 돼요. 그게 다윗과 요나단의 신앙의 교제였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지금 당분간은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런 시간을 가지겠지만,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여러분 정말로 우리 구역장님들 기도하는 가운데 구역원들 잘 살펴주시고 함께 그 시간이 정말로 세상에서 가질 수 없는 서로의 속에 있는 것들을 나누고 진실한 교제가 일어나고 서로 기도하고 축복해주는 멋지고 아름다운 만남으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살아계신 하나님, 다윗과 요나단이 세상에서 너무나